최강팀 이제 세 번째 팀 영웅이와 시몬 팀입니다.
네. <laughs> 예. 어.
아, 이제 갓, 갓 우승한 우리 임영웅 군이잖아요.
그쵸. 근데 임영웅
네.
후배죠, 후배.
군은 진달래 때문에도 떨어지고 박서진 때문에도 떨어져서 이 오승에 오기까지 장장 햇수로 이 년이 걸린.
그러니까 세월로 치면 우리가 이 년 동안 보고 있는 거예요, 영웅이를.
맞아. 어.
아, 그래도 뭐 이렇게 두 번 지면서 더 많이 비춰질 수
어. 출연을 많이 하는.
그렇죠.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최다 출연이죠.
네.
오히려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최다 출연이잖아요,
이야, 예.
어, 최다 출연.
제가. 네.
진시몬 씨는 우리 영웅 군 그 도전기를 보면서 어떻게 느끼셨어요?
근데 영웅, 우리 임영웅, 가수 임영웅이죠.
네.
네.
우리 임영웅 후배가 지난번, 지난주에 봤거든요. 오승할 때 봤는데 그때 딱 나오면서 노래를 하는데 아침마당 이 년 출연하고 나니까 가수가 딱 나와서 아주 그냥 이제 유명 가수가 돼가지고 폼이 딱 잡힌, 틀이 잡힌 가수가 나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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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어.
그걸 눈으로 봤어요. 아, 우리 영웅이가 이제 잘 되겠다.
어.
그리고 이 아침마당 하면서 실패, 성공을 맛봤잖아요.
그렇죠.
그쵸.
실패를 두 번이나 맛봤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침마당에서 그런 걸 다 맛보고 나니까 이제 밖에 나가면 이제 아무 걱정이 없는 거예요.
어. 무서운 게 없어. 어.
우뚝 설 수 있는 거죠.
아.
근데 저는 진짜 영웅이가 아, 이제 가수가 됐구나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의상이 바뀌었어요.
그러게요. 네, 새로 새로 한번 해 입었나
어,
네, 새로 한
봐요.
한결같은 색깔 입었는데.
벌 사 입었습니다.
아,
어.
어떻게
야.
네.
괜찮은가요?
아,
어,
네.
<laughs>
새로운 의상으로 또 얼마나 성장했는지 임영웅 군의 노래 청해 들어볼까요?
음.
예, 그러죠.
네.
임영웅이 부릅니다. 엘리베이터.
에이알에스 일오팔공일의 삼 번, 티버스 삼 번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사랑아, 멀어진 나의 사랑아, 내리마 보고픈 나의 사랑아, 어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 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사랑아, 멀어진 나의 사랑아, 내 니만 보고픈 나의 사람아, 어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아니 옷을 저 임영웅 군이랑 비슷하게 입었는데도 이렇게 어, 달라 보이는 건 왜 그런 걸까?
네. 왜 이렇게 오늘따라 똑같이 입었어요, 진짜.
아유, 멋있으신데요.
어,
아니, 이게 이제 임영웅 군이 새로 부르게 될 신곡 오늘 발표를 한 거예요.
본인 노래예요.
네, 제 노래입니다. 아, 신곡으로.
아, 두 분 어떨 것 같아요, 이 노래? 사랑 많이 받을 것 같습니까?
어, 아니 그래서 가사를 열심히 들었어요, 같이.
예, 예.
예.
그리고 그 이게 무슨 노래인가 처음 듣는 노래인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승할 때보다 노래를 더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은 거예요.
어.
그래서 왜 그런가 왜 그런가 했더니 이게 본인
아,
네.
노래여서 어, 본인 노래에서 더 많은 연습이
음.
아,
있었겠죠. 어,
네네.
근- 근데요, 예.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어, 노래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가수분이 가수가 성공하려면요, 제일 그 첫 걸음이 사람들이 딱 노래를 듣고 신나고 덜 신나고 떠나서
음. 음.
예.
가사가 딱 들어오는 게 있어야 돼요.
음.
어.
근데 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듣게 하다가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음.
엘리베이터.
이거
어,
그거 들어와.
그게 들어와.
와,
들어와.
어, 들어왔어,
진짜 금방 들어와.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어.
어, 어.
아,
한 번에 왔어요, 그것도.
그러네.
그래.
어.
그렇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 저 영웅이가 노래가 늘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늘었어요.
뭐가 늘었냐면 기본기가 돼 있었는데 일단 노래를 잘하려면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딱 배어 있어요, 이제.
음. 음. 음.
그러니까 노래가 더 잘 부르는 것처럼 그전보다 더 잘하는 것처럼 보이죠.
음. 음.
자, 임영웅 씨의 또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잠시 소개해드리면 경기도 포천 출신입니다.
그렇죠.
세 살 때 아버지를 잃었고 음, 이후 어머님이 혼자 미용실을 하면서 어린 아들을 키웠습니다.
음.
어머니의 응원에 힘입어서 발라드 가수를 꿈꿨지만 번번이 잘 안 됐죠. 그런데 한 가요제에서 우연히 트로트 곡으로 출전했다가 대상을 받으면서 트로트와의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음.
어머니는 아들을 홍보하기 위해 발이 부르트도록 돌아다니면서 아들 이름을 알렸고요. 요즘은 할머니도 예, 동참하셨습니다. 운명처럼 다가온 트로트 영웅이 되고 싶은 남자 임영웅 씨가 고생 끝에 오연승의 주인공이 지난주에 됐죠.
음. 네.
네.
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니 그나저나 진달래 씨 어머님도 그렇게 저 요즘 돈 쓸 일 많으시다는데 우리 영웅군 할머님은 포천에서 얼마나 주변 분들한테 저 쌈짓돈 풀으시느라고.
저는 말도 못합니다.
<laughs> 그래요?
어제도요, 영웅이 때문에
예.
네.
그 맷돌 체조라고 있어요.
예.
어, 맷돌체조.
거기 다니거든요.
어.
그럼요, 거길 가서 한 통 내려놨는데 오치키야.
그래, 어떡해. 내야지 어떡해. 어.
그래서 떡 한, 떡 한 말 하고
한 마리만.
네.
음료수 사고 그래서 가서 대접을 했지요.
어. 네.
그런데 또 노인정에 오니까 노인정에도 또 내려요. 어제 바빴어요.
근데 할머니, 할머님 표정 보니까요, 은근히 그거 즐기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맞아.
아이, 그럼요.
어.
즐기죠.
어.
얼마나 좋아요. 손주 때문에 그렇게 하려는데 더 이상 좋을 게 뭐가 있어요.
어,
아.
맞습니다.
내가 이제 나이 칠십칠 세나 됐는데
네.
예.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어요.
어.
어.
저것만 잘 된다면.
저것만.
옆, 옆에 딸한테도 마이크 좀 잠깐 주시겠어요?
예.
예.
아,
미용실 하시면서 혼자 키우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요.
아유.
어.
그때는 저도 어렸고 우리 아들도 어렸고 그래서 앞이 막막했어요, 진짜.
음.
그래서 어떻게 사- 하면 잘 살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열심히만 살면 아들 잘 따라오겠지 했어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아들이 그때 한 초등학교 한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때 엄마 결혼할 거야? 이러는 거예요.
오.
그래서 왜 그거 왜 물어? 그랬더니 엄마 미용실 출근하고 그러면 새아빠 생기면 나랑 둘이 있을 건데 새아빠가 나 구박하고 막 그러면
어.
그런 얘기.
어떡해? 막
그런 걱정을.
어.
이러는 거예요.
어. 그 말에 또 어.
그거를 아주 심각하게 묻는 거야. 그래서 아니야, 난 너랑 뭐 둘이만 살 거야 이랬어요.
어, 어.
그랬더니 그때서 이제 환해져가지고 저를 막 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쟤한테 뭐 그냥 뭐
어.
어.
아이고.
그럴 땐 맷돌 체조를 하세요.
부끄럽지 않게 그냥 부끄럽지 않게만
보약입니다, 보약. 예.
예.
살자. 그래서 둘이 열심히 살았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옆에 어머니 할머니 옆에서 얼마나 응?
네.
속이 상하시고 힘드셨을까 딸 보면서.
말도 못했어요.
예.
저렇게 나만 저가게 사느라고 나도 영감쟁이 아파가지고 병, 저기 방에 들어놓 있으니까 그거
예.
어.
치닥거리 하느라고 얘가 이렇게 사는 것도 못 봤죠.
근데 저는 기억이 나는 게 손주는 아버지 없이 자라고 딸은 남편 없이 생활을 하는데 그래도 딸이 고생하는 게 더 마음이 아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사실은. 아이, 말이라고. 그렇죠.
지난번에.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그러세요. 지금도. 지금도.
예.
네, 손주보다도 따님이 더 마음이.
예. 손주보단 손주는 아직 이제 크는 애니까 저거 하지만 얘는 나이가 벌써 몇 살이에요.
음. 음.
여태가장 쟤한테만 포- 저거 해가지고 살아왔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얘가 안 됐지 더.
어.
근데 지금
그러니까 그동안 엄마가
마음이
집안이
또 어.
아프지.
보니까요, 임영웅 씨가 잘 되면서 가족이 정말 좋아졌어.
응.
음.
진달래 씨도 그렇다지만
그러니까요. 어.
다, 다.
왜냐하면 그 저 할머니께서 매일같이 따님 미장원에 가서 머리 만져, 머리 만져.
네, 맞아요. 음.
<laughs> 너무 멋쟁이셔.
아니 그나저나 정말
아니, 근데 나는
맞아요.
우리
예.
영웅군한테 한번 질문하고 싶은 게
예.
예.
이제는 엄마가 결혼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좋은 분이 계시면.
아, 어릴 때는 뭐 그렇게 생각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정말 엄마의 행복을 위해서 또 결혼을 하시는 게 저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잘 컸네.
네.
네.
어, 그랬으면 좋겠어.
네.
뭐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더더욱 할머님하고 어머님께
네.
음.
잘 해야 되겠네요, 우리 영웅 씨가.
음.
우리
네.
네.
진시몬 선배가 우리 임영웅 이제 신인 가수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그 예전에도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트로트 가수로 성공하려면은 이제
그렇지, 저도 기억나요. 음.
음.
나이들이 어리잖아요. 근데 실력은 있고 근데 하다 보면 이제 내가 하는 음악은 뭐 발라드고 알앤비고 뭐 이런 쪽을 좋아하는데 뭐 사무실에서 시킬 수도 있고 뭐 본의 아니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음.
근데 인정을 안 하고 노래하는 거는 그 마음이 안 나온다. 그래서 트로트 가수란 걸 먼저 인정을 해라.
음. 음.
일 번이고 그리고 하다 보면 또 슬럼프에 빠져요.
음.
슬럼프에 빠질 때는 조금 하늘만 보지 말고 좀 땅도 보고 아. 이렇게 힘들게 사는 또 열심히 사는 그런 분들 많이 계신 시장도 가보고 하면서 나를 한번 돌아보고 아침마당 처음 출연했을 때도 한번 보고 이러면서 긍정적으로 살면 분명히 영웅이는 진짜 대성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음.
아, 멋진
생각합니다.
세 분 다 그래,
말씀입니다.
예, 예, 예.
세 분 다.
예.
음.
임영웅 씨는 이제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어요?
어, 여러 가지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정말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되는 가수, 그리고 기쁨이 되는 가수, 그런 가수가 되는 게 저는 목표입니다.
음. 아. 마당이야말로 진짜 여러분들한테 보약이 된 게 아닐까 싶어서 자,
그렇죠.
음.
진시몬 임영웅이 함께합니다. 보약 같은 친구.
박수 보내주십시오.
같이 가세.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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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영웅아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영웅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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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영웅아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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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에이,
보약 같은 친구,
네. 영웅이와 시몬이 팀 에이아르에스 일오팔공일의 삼 번, 티버 삼 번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수와 후배 가수 선의의 경쟁을 펼쳐봤습니다.
네.
도전의 아, 무대에서 꿈의 무대에서 오 승을 한 가수들과 또 선배 가수들이 함께했는데요.
예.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 결과 보여주시죠.
예, 결과 보여주세요. 자, 에이알에스 보여주세요. 오! 영웅이 팀이에요. 자, 티벗 보여주세요.
자, 티벗 결과 보겠습니다. 티벗, 자, 티벗은 서진이 구윤이 팀, 그리고 합계
티벗은 서진이.
그래서?
결과.
최강 팀은 임영웅 진시몬 팀 축하합니다. <laughs> 야, 또 할머니 나오셨어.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오늘 어, 정말 설욕의 무대네.
이거 뭐야?
<laughs> 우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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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패자부활전을 통해서 또 올라와서 또 올라와서 오 승을 한 우리 임영웅 군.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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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늘 재미로 한 거예요.
예.
네, 오늘 번외편 또 우셔.
아니,
역시 정말 어, 따끈따끈한
<laughs> 네,
아니,
오 승 경험으로
예, 예, 예.
네,
오늘도 승리를 하셨는데
오늘 예.
이야,
어, 앵콜 곡을 한번 들어보면서 마무리를 해야죠. 네.
네.
예, 예. 아니, 하여튼 오늘은 저기 재밌자고 번외편으로 한 거니까 여러분께 즐겨주시고요.
이걸로 해야 되나? 웃긴다.
사월에 시즌 사 계속 되니까 여러분 새로운 도전자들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할머니 맷돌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 자식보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